안녕하세요, 슈가슈가입니다. 오늘은 에뛰드 뷰티즌 줄라이와 콜라보 작업으로 아바타 메이크업 미션을 수행했어요. 줄라이가 요청한 메이크업은 모닝광 쿠션, 부다페스트 섀도우, 립스톡을 이용하여 성숙한 레드립 메이크업을 완성하는 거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피부를 매끈하게 표현하기 위해 프라이머 스틱을 얼굴 전체에 그어주고 두드려서 피부 요철을 메꿔줍니다. 다음으로 자연스러운 광채를 살려주는 모닝광 쿠션을 너무 두껍지 않게 한두 겹 정도 두드려 발라준 후 스틱 컨실러로 잡티 부분을 가려줄게요. 그리고 그 위에 다시 모닝광 쿠션을 두드려주면서 커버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잡티 커버도 확실하게 되면서 화장이 두꺼워지지 않을 수 있어요. 크림 타입 쉐딩으로 콧대를 얇게 만들어주고 눈썹 사이도 가볍게 쉐딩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쉐딩 스틱으로 턱선과 광대뼈도 칠해주고 블렌딩해주어 갸름한 얼굴을 만들어줄게요. 특히 광대는 쉐딩을 좀 강하게 넣어 더욱 입체적인 느낌의 얼굴을 만들어줄게요. 눈썹은 진한 브라운 컬러로 살짝 얇고 눈보다 많이 길게 일자로 그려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베이스로 옐로우 베이지 컬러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고 남은 여분으로 언더도 쓸어줍니다. 그 다음 골드펄 섀도우 아련한 로지 필터를 쌍꺼풀 라인 살짝 위까지 발라준 뒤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차분한 핑크 컬러의 여인의 코트를 눈두덩 위쪽에 낡은 종소리 섀도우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블렌딩해줍니다. 뷰러로 위아래 속눈썹을 꼼꼼히 찝어준 뒤 또렷한 눈매를 위해 붓펜 라이너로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고 특히 눈동자 중앙 부분은 더 두껍게 채워주어 눈이 더 동그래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꼬리는 올라간 모양으로 아주 살짝만 빼줄게요. 마지막으로 갈색 섀도우로 아이라인 경계 부분을 흐려주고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한번 넣어줍니다. 그리고 언더 끝부분도 채워주어 눈을 좀 더 확장시키는 효과를 줄게요. 롱 래쉬 마스카라로 뭉침 없이 길게 속눈썹을 연장시켜주고 특히 눈 뒤쪽 속눈썹을 최대한 연장시켜주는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언더에는 포인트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속눈썹이 너무 뒤집어지지 않도록 마르기 전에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 스틱으로 이마, 코끝, 인중, 턱에 입체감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스펀지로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오늘의 활용 점정 레드 립을 표현하기 위해 먼저 립 브러쉬를 이용해 립 라인을 그려줍니다. 윗 입술 산을 살려주고 아랫 입술이 살짝 도톰해지도록 라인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립 라인 안쪽을 채워준 뒤 다시 한번 립 라인을 정리해주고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도록 표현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줄라이가 요청한 성숙한 레드립 메이크업 완성!